안녕하세요. 오늘은 반말 아, 어, 여입니다. 동사, 형용사 아, 어, 여는 반말로 질문할 때, 동사, 형용사 아, 어, 여는 반말로 대답할 때 씁니다. 반말은 가까운 사이에서 씁니다. 할아버지가 아저씨에게, 어른이 아이에게, 또 어른들이 친한 사람하고 말할 때 씁니다. 여자가 컴퓨터로 일하고 있습니다. 친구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지금 뭐해요? 일해요. 바빠요? 아니요, 안 바빠요. 이 내용을 반말로 어떻게 말할까요? 요가 없어지면 됩니다. 지금 뭐해? 일해. 바빠? 아니, 안 바빠. 반말의 과거형은 동사, 형용사 았어, 었어, 였어? 로 질문하고 동사, 형용사 았어, 었어, 였어 로 대답합니다. 점심은 먹었어요? 회사에서 먹었어요. 오늘 음식은 어땠어요? 맛있었어요. 반말로 해볼까요? 점심은 먹었어? 회사에서 먹었어. 오늘 음식은 어땠어? 맛있었어. 미래 계획을 물어보는 반말은 동사 다음에 을 거야, 거야 입니다. 대답은 동사 을 거야, 거야 로 합니다. 내일은 뭐 할 거예요? 친구를 만날 거예요. 친구하고 저녁을 먹을 거예요? 아니요, 밥은 안 먹을 거예요. 반말로 해볼까요? 내일은 뭐 할 거야? 친구를 만날 거야. 친구하고 저녁을 먹을 거야? 먹다의 어가 먹에는 받침이 있어서 을 거야? 로 질문합니다. 아니, 밥은 안 먹을 거야. 명사 이야? 야? 로 질문하고 명사 이야, 야 로 대답합니다. 어디에요? 집이에요. 어디야? 집이야. 집. 단어에는 받침이 있어서 이야를 씁니다. 명사 이가 아니야? 로 질문하고 명사 이가 아니야 로 대답합니다. 회사가 아니에요? 네, 회사가 아니에요. 회사가 아니야? 응, 회사가 아니야. 네, 의 반말은 응입니다. 친구와 같이 무엇을 하고 싶을 때는 동사 아, 어, 여로 말합니다. 같이 가요. 우리 나무 밑에서 좀 쉬어요. 반말로 해볼까요? 같이 가. 우리 나무 밑에서 좀 쉬어.
동사 지 마도 같이 볼까요? 우리 이제 만나지 마요. 우리 이제 전화도 하지 마요. 반말로 해볼까요? 우리 이제 만나지 마. 우리 이제 전화도 하지 마. 동사 으세요, 세요의 반말은 동사 아, 어, 여입니다. 물 줄까요? 기정씨 먼저 마셔요. 반말로 해볼까요? 물 줄까? 씨가 없어집니다. 요도 없어집니다. 이름은 너가 됩니다. 너 먼저 마셔. 물 드릴까요? 기정씨 먼저 드세요. 는 반말로 어떻게 할까요? 드릴까요? 의 반말도 줄까? 입니다. 씨가 없어집니다. 드세요. 의 반말도 마셔 입니다. 이름은 너가 됩니다. 물 줄까? 너 먼저 마셔. 반말은 똑같습니다. 똑바로 앉으세요. 반말로 해볼까요? 똑바로 앉아. 안전띠 하세요. 안전띠 해. 손 조심하세요. 손 조심해. 여기 보세요. 여기 봐. 저는 매일 일기를 써요. 매일 일기를 쓰세요. 반말로 해볼까요? 요가 없어집니다. 저는, 나는 이 됩니다. 나는 매일 일기를 써. 매일 일기를 쓰세요. 는 어떻게 할까요? 매일 일기를 써 입니다. 동사 지 마세요의 반말은 동사 지 마입니다. 친구하고 싸우지 마세요. 친구를 때리지 마세요. 반말로 해볼까요? 친구하고 싸우지 마. 친구를 때리지 마. 억양 연습을 해볼까요? 집에 가. 집에 가. 같이 가. 빨리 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